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어, 늘 고린도 전서를 살펴보고 있었는데 이제 사순절 기간 남은 기간 동안에는 마가복음에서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우리가 꼭 어, 살펴봐야 할 말씀들 어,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이십삼 장에는 그 매우 우리가 친숙하지 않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장사를 해야죠. 장례를 치러야죠. 그래서 매장지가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이라고 하는 도시의 옆에 있는 막벨라 굴을 사서 그것을 가족 매장지, 가족 무덤으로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헷 족속의 땅이었습니다. 그 땅의 주인은 헷 족속 중에 에브론이라고 하는 사람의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를 찾아가서 요청합니다. 그 땅 나한테 파십시오. 왜요? 우리 가족 매장지를 삼고 싶습니다. 그런데 에브론, 에브론이요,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제안을 합니다. 그 땅 공짜로 드릴 테니까 다 가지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사람한테 몇십 평, 몇백 평 되는 땅을 공짜로 주겠다면 여러분은 어떤 태도를 보일 겁니까? 말도 안 됩니다. 저는 꼭 돈 주고 사야 되겠습니다. 그러겠습니까? 아니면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 땅 어, 덜컥 받겠습니까? 아마 저라면 어땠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아마 덜컥 받았을 것 같아요. 공짜라는데. 왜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공짜는 양잿물도 먹는다. 근데 그거 왜 못 받겠어요? 그냥 공짜로 주겠다는데. 그런데 그 사람이 왜 공짜로 주려고 했느냐? 아브라함을 너무 존경한 거예요.
당신은 우리들의 지도자입니다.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아브라함의 인격을 흠모했기 때문에 공짜로 주려고 하는 거예요. 괜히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정도면 덜컥 받아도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에브론의 이런 호의를 사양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굴을 돈 주고 사야겠습니다. 얼마? 사백 세겔. 지금으로 얘기를 하면 이 사백 세겔 지금으로 얘기하면 얼마냐면 사억입니다. 사억. 그러니까 아마 땅도 좀 넓고 요지에 비싼 땅이었겠지요. 사억. 은 사백 세겔. 난 지금 생각해도요, 누가 사억짜리 땅을 공짜로 나한테 준다면 나는 아멘하고 받을 것 같아. 근데 이분은 안 받는 거예요. 지불하겠다. 그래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 땅을 삽니다. 그리고 가족의 매장지로 삼습니다. 인간은요, 움켜쥐려는 욕망이 아주 많습니다. 내 것도 내가 쥐고 싶고 남의 것도 내가 쥐고 싶은 욕망이 강해요. 아기들한테 뭐 줘보세요. 그 본능이 아주 그대로 드러납니다. 아기들한테 뭐 주면요, 아기들은 그냥 꽉 쥐고 무조건 자기 입으로 다 가져갑니다. 이게 우리들은 아, 그 아기들이 무척 어리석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들은 그것보다는 훨씬 세련되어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요. 다 내 거 하고 싶어요. 다 자기가 갖고 싶어요. 우린 그것을 소유욕이라고도 하고요, 명예욕, 권력욕, 이거 다 자기 거 만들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구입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든지 재물을 제대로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에 종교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를 믿는 기독교, 예수의 가장 큰 라이벌이 누굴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수의 가장 큰 라이벌이 석가입니까? 공자입니까? 마호메트입니까? 아닙니다.
예수의 가장 큰 라이벌이 뭐냐? 돈입니다. 돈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할 때 이 재물을 헬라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맘몬이라고 부릅니다. 맘몬은요, 인간이 접한 가장 강력한 우상입니다. 어느 정도로 강, 강력하냐? 맘몬 때문에 자식과도 싸울 수 있습니다. 맘몬 때문에 형제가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맘몬 때문에 부부가 등을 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맘몬 때문에 예수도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맘몬이 강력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죽하면 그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낙타가요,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더 쉽다는 거예요. 부자? 어우, 난 가진 게 좀 있는데 나 정말 천국 못 갈까? 여러분, 천국 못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분명해요. 재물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맘몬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포기할 수 있습니다. 재물 오케이. 하나님께 아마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 나 이거 놓고 못 갑니다. 나 이거 놓고 못 가니 그저 나 이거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한 십 년만 더 살게 해 주십시오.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청소기 있죠? 진공청소기, 요새는 그 로봇 청소기, 청소기들이 돌아다니면서 쭉쭉 빨아들입니다. 그러면 먼지 싹 정, 정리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진공청소기나 로봇 청소기보다 더 센 힘으로 우리를 지옥으로 빨아당기는 힘이 뭔지 아세요? 맘몬입니다. 마귀는요, 물질 가지고 돈 가지고 맘몬 가지고 영혼들을 지옥으로 빨아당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어떤 사람이 나타나느냐? 맘몬이, 재물이, 돈이 그 영혼을 지옥으로 쫙 빨아당긴 사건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발견하고요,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 꿇고 질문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예전에는 그게 눈길이 안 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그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뭐냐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발견해 가지고요, 달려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이 사람은 마태복음에 의하면 부자 청년입니다. 누가복음에 의하면 관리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 사람은 청년인데 그 사이에 돈을 많이 벌었어요. 직업은 뭐였냐면 관리였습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젊은 시대에 성공한 겁니다. 좋은 직업 가지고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어디에 관심이 있었느냐? 돈 많으면 세상에 관심이 있어야죠. 여러분, 청년 시절에 삼십 대 초중반에 뭐에 관심이 많았습니까? 아, 나 어떻게 하면 좀 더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난 어떻게 하면 좀 더 성공할 수 있을까? 난 어떻게 하면 좀 더 명예와 권력을 가질 수 있을까? 그러면서 꿈꾸고 사는 그런 인생이어야 하는데 이 사람은요, 젊을 때 성공했어요. 돈도 많아요. 직업도 확실해요. 그런데 어디에 관심이 있었느냐? 영생에 관심이 있었어요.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성공하고 돈도 많고 어, 직업도 분명한데 아이, 영생에 관심이 있었을까? 그 영생에 관심이 얼마나 많은지 예수님 딱 길거리 지나가는 걸 보고요, 달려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이 평생 예수를 믿으며 살, 사시면서 영생에 관심이 넘쳐나게 생겨가지고 여러분 교회 목사님이 지나가는데 막 달려와서 거기 무릎 꿇고, 목사님, 영생이 뭡니까? 구원이 뭡니까? 질문한 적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없을 겁니다.
아니, 나는 무슨 무릎 꿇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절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달려와서 물어본 적이라도 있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우리는 그 정도로 영생에 관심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 부자 청년, 관리였던 이 젊은이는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그 정도 잘 나가면 뭐 여러 가지 관심거리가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젊은이는 영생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에 오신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나라에 오신다면 기독교인이 이렇게 많은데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예수님 마음에 흡족한 믿음의 질문을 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불타는 갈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 사람에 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식어서 딱딱해진 피자처럼, 라오디게아 교인처럼 뜨뜻미지근해가지고 아무것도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영생 관심거리도 아니야. 예수 믿고 살면서 영생, 구원, 이게 관심거리가 아니에요. 뭐만 관심 있냐? 돈, 성공, 권력, 이런 것만 관심. 그렇게 열정적으로 달려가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영생을 알고 싶으냐? 구약 성경에 나타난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라. 그랬더니 이 사람 어떻게 되냐? 선생님이여, 내가 어려서부터 이것을 지켰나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질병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의예요. 자기의. 나는 정의롭다. 나는 올바르다. 나는 예수 잘 믿는다. 나는 기도 많이 한다. 나는 성경 많이 읽는다. 그래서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다. 이 자기의.
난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든 것은 자기를 의롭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쪽은 이쪽대로 자기가 옳다고 그러고 저쪽은 저쪽대로 자기가 옳다고 하고 뭐가 진짜 옳은 건지 알 수 없을 정도가 됐어요. 이 사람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께서 계명 지켜라 그러면 저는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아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어, 지킨 것도 있는데 못 지킨 것도 꽤 있네. 이 정도 생각을 해야 정상인데 이 사람 뭐라고 대답하면 다 지켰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 지킵니까? 여러분, 국가의 법을 다 지키면서 사십니까? 저는요, 미안한 얘기지만 심심치 않게 신호등 위반하고 길 건널 때 꽤 있어요. 부끄럽지만. 어떻게 우리가 그걸 다 지키고 삽니까? 근데 이 사람은 자기 확신이 있고 자기 의에 충실한 사람. 어, 나는 의롭다. 난 정의롭다. 난 올바르다. 왜? 난 다 지켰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스스로 속는 겁니다. 율법 앞에서 자기를 옳다 인정할 사람은 인간 중에 없습니다. 부모를 그렇게 공경했습니까? 저는 지금 생각해 보면, 야, 나는 정말 불효자구나. 제가 부모님 삼십삼 년을 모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 야, 나는 정말 불효자구나. 어디 그런 데 앞에서 나는 다 지켰습니다라고 인간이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얘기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예수님, 이 젊은이가 사랑스러웠어요. 왜요? 자기 앞에 달려왔어. 그리고 무릎 꿇고, 아유, 예수님, 어떻게 하면 제가 건강할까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제가 복받을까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제가 성공할까요? 이런 거 질문하지 않고 예수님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질문한 것만 해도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가지를 지적하십니다. 그 지적이 뭔지 아세요? 내게 부족한 것이 한 가지 있으니 재물이라는 겁니다. 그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영적 도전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도전을 하시게 되길 원합니다. 정죄하기 위해서 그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책망하기 위해서 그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구원으로 초청하기 위해서 구워, 어, 말씀하신 거예요. 단순히 재물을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너의 삶의 중심에 믿음이 있느냐? 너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느냐? 너의 삶의 중심에 예수가 있느냐? 그걸 질문하시는 겁니다. 부자 청년은 턱 걸렸습니다. 바라건대 예수님 말씀이 여러분들 인생 행보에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말씀이요, 이 사람 턱 걸립니다. 재물이 많았어요. 예수님을 따르자니 재물이 울고, 재물을 따르자니 영생을 잃어버릴 것 같고, 아, 어찌하면 좋을까? 이 부자 청년은 영적 딜레마에 빠지게 됐습니다. 딜레마에 빠진다라는 말을 영어에서는 황소뿔로 표현을 합니다. On the horns of dilemma. 딜레마는 이 뿔 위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황소가 뿔이 두 개 있어요. 근데 이 황소가 나를 해치려고 다가오는데 어쭙지 않게 하다가 뿔 하나를 딱 잡았어요. 야, 그러면 안전하냐? 아, 이 뿔을 잡으니까 소가 몸을 획 틀더니 다른 뿔로 나를 공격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 포기하고 이걸 잡으니까 또 다른 뿔로 공격하려고 그래요. 그게 딜레마예요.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재물을 택할 것인가? 재물을 택하자니 영생을 잃어버릴 것 같고, 영생을 택하자니 재물을 잃어버릴 것 같고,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고 진퇴양난에 빠져서 잠시 하나님이라는 뿔을 잡고 있다가, 아우 이거 갖고 안 되겠어, 아 이번에는 재물 뿔을 잡고 있다가, 아우 이거 갖고는 안 되겠어, 우왕좌왕하는 게 이 젊은이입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가 결단을 내립니다. 무슨 결단을 내립니까? 영생의 뿔을 지금 잡기보다는 재물을 놓칠 수가 없어.
이 재물 포기하기에는 난 너무 재물이 많아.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떠나기로 작정합니다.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예수님 곁을 떠났습니다. 호기롭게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영생을 질문했던 그 믿음 좋아 보이는 젊은이가 예수님 말과 예수님과 말 몇 마디 나누면서 결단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떠나야 되겠다. 나는 하나님을 떠나야 되겠다. 나는 믿음을 떠나야 되겠다. 나는 교회를 떠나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까지 잡고 있던 영생의 뿔 놓습니다. 그리고 뭘 잡느냐? 그래도 재물이지. 재물뿔 잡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했으면 그냥 예수님 붙들고 살았을 텐데 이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는 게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이 마음이 찢기는 거예요. 재물 때문에 마음이 찢기는 거예요. 하나로 통합되지 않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하고 돌이켜보니까 영생은 호기심일 뿐이었던 겁니다. 지금은 물질이 훨씬 더 중요하다. 내 남은 인생길이 얼마나 긴데 이걸 포기하겠느냐? 예수를 포기하겠다. 하나님을 포기하겠다. 믿음을 포기하고 영생을 포기하겠다. 난 뭘 잡느냐? 물질을 잡겠다. 맘몬을 잡겠다. 재물을 잡겠다. 그 순간 마귀의 영혼 청소기에 휩쓸려 들어갑니다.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삭개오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리고세리 삭개오. 여리고세리 삭개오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삭개오와 이 부자 청년은요, 공통점, 닮은 꼴이 너무너무 많아요. 둘 다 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삭개오 이야기를 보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부자 청년도 예수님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지만 삭개오는 그럴 용기가 없어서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어디 계시나 하고 살펴봤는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가가셔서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래서 그 집으로 어, 예수님을 모셔드렸습니다. 그때 삭개오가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한 겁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발적인 결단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권면한 게 아닙니다. 자기에게 오신 건 너무 감사하고, 나 구원 얻으려면, 나 영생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 앞에 바르게 살아야 되겠구나. 믿음의 결단을 하는 겁니다. 삭개오는 뭐가 있었느냐? 예수님으로 충분한 겁니다. 난 예수님으로 충분하다. 오늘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난 예수님으로 충분한가? 난 예수님으로 불충분한가? 예수님으로 충분한 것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붙잡을 것이냐 재물을 붙잡을 것이냐 할 때 하나님을 붙잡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님으로 불충분하다, 불신앙이 있으면 열 번이면 열 번, 백 번이면 백 번 예수님 붙잡지 않습니다. 맘몬 붙잡습니다. 재물 붙잡습니다. 돈 붙잡습니다. 딜레마 같은 세상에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붙잡을 것인가? 부자 청년처럼 재물 붙들고 돈 붙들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예수를 떠나는 인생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삭개오처럼 예수를 즐겁게 영접하고 그 앞에서 주님, 제가 물질에 있어서 바르게 살겠습니다 선언하고 주님 앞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 것인가? 오직 예수님으로 충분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한 사람으로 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돌이켜보면 참 물질에 대하여서 어쩌면 그렇게 애착이 많고 집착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족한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 부자 청년이 재물 놓지 못하고 맘몬 놓지 못하고 돈 놓지 못하고 슬픈 기색을 띠고 예수님 곁을 떠났던 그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삭개오처럼 예수로 충분하다 믿음으로 확신하고 주님 앞에 즐겁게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재물 내려놓고 주님 붙들고 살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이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해서 주님이 구원으로 초청하실 때, 영생으로 초청하실 때 삭개오처럼 즐겁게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사랑하는 수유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